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15일 월요일 오후 12시 14분경입니다. 12월도 벌써 보름이 지났는데요. 그 사이에 또 우리나라 시간으로 어제와 또 오늘 이른 오전 사이에 암호화폐의 변동성이 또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현재 암호화폐 변동성과 관련된 이번 주 대기 중인 중요한 일정들을 설명해 드리면서 동시에 이 와중에 고래들은 어떤 포지셔닝을 취하고 있는지 단적으로 보실 수 있는 자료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우먼이 계속해서 유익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번 주 일정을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이번 주에 중요한 일정들이 많은데요. 우선 12월 16일 화요일에 미국 고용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오랜만에 발표가 되는 고용 지표인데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실업률에 대한 예측치만 4.4%로 나와 있고 비농업 고용 지수라든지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과 관련해서는 예측치는 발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장에서는 비농업 고용 지수의 경우에는 9월 데이터와 비교해서 상당히 감소해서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고용시장의 둔화에 대한 시장의 평가가 어떻게 있을 것인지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2월 18일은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보신 것처럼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 역시 현재는 예측치가 나오지 않고 있고요. 그 직전에 나왔던 데이터들만 참고 삼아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장에서는 지난번 3.0% 수치에 비해서 소폭 올라갈 것으로 한 3.1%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 것으로는 잠정적으로 보입니다. 관세로 인한 소비자 물가 지수의 소폭 상승과 그리고 고용 둔화에 대한 시장의 분석이 이번 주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연준의 지난번 12월 FOMC 때의 평가와 같이 소비자 물가지수의 경우에는 관세로 인한 일시적인 것이고 그렇지만 정상화가 될 것이라고 한다면 둔화되고 있는 고용시장에 대해서는 좀 더 주의를 집중해서 보셔야 하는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뜩이나 AI 버블이 다시 한번 재정점화되고 있는 현 시점입니다. 현재 성장의 대부분이 AI 성장이 매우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성장의 많은 부분이 이미 버블 영향이 상당하다라는 시장의 노이즈가 계속이 되면 고용시장 둔화와 함께 시장에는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12월 19일에는 일본 금리가 결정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폴리마켓에 의하면 12월 19일 일본 금리 인상이 25bp 포인트 인상될 것이라고 98%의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일본 금리 인상은 기정사실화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베팅 사이트에서는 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일본 측에서 일본 금리 인상의 필요성에 대해서 언급을 과거와 달리 더 상대적으로 공식적으로 한 상태였고, 그리고 지난 1월 이후 계속해서 금리 동결을 해왔기 때문에 일본 금리 인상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미국의 경우에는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금리 인하를 해야 한다라는 미국 정부의 분위기인 반면 일본은 오랜 시간 제로 금리에서 이제는 기업의 임금 인상 등도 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금리를 정상화시키자라는 미국과 정반대 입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황에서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인해서 투자 시장에 극심한 악영향을 줄 것이다, 이렇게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기사에서도 보시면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하면 비트코인이 지금 가격에서 20% 이상 하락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일본이 금리 인상할 때마다 20% 이상씩 하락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의 금리 인상 우려 기사가 일반인들에게조차 알려진 것이 벌써 일주일이 넘었습니다. 투자 시장은 이미 어느 정도 선 반영을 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실제로 지난 1월 24일에 일본의 금리 인상이 있었는데 그 금리 인상 결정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은 변화가 거의 없었고요. 오히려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가 되었던 그 이전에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가격이 폭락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2월에서 3월 사이에 이렇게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졌던 것은 그 사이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관세 발표를 하기 시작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급락을 했던 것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일본의 금리 인상 발표가 암호화폐 시장에 아무 영향을 안 줄 것이냐라는 것은 아닙니다. 단기적으로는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암호화폐 시장 입장에서는 오히려 불확실성이 제거되는 시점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회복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점도 우리가 밸런스 있게 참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암호화폐 시장 입장에서는 지금 일본 금리 인상이라는 것이 굉장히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있는 이벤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금리가 인상이 될 것이다 라고 기정사실화 되어 있다면 이 사건이 이미 터지면 오히려 그 불확실성이 제거가 되었기 때문에 투자 시장에는 오히려 좋은 영향을 또 줄 수 있다라고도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일본의 금리 인상은 또 한 차례에서 끝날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본이 이미 중립금리의 하한선을 올리겠다라고 언급한 이상 내년에도 일정 폭의 인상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은 같이 고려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시간을 둔 금리 인상은 결국 투자 시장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하나의 조치임을 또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에는 또 윌리엄스 위원과 크리스토퍼 윌러 그리고 라파엘 보스틱의 연준 위원들의 연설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라파엘 보스틱이 매파라면 윌리엄스와 그리고 크리스토퍼 윌러는 상대적으로 비둘기파이고요. 매파 인사 라파엘 보스틱의 통화정책 관련해서 어떤 발언을 하는지가 저는 개인적으로 매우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비록 라파엘 보스틱이 연설하는 시점에서는 고용지표는 발표가 되지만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기 직전이기 때문에 고용지표를 아마 이 위원 입장에서는 더 집중적으로 볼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고용지표를 매파적 입장을 가진 사람이 어느 정도 스탠스로 고려하고 있는지가 궁극에 내년에 금리 인하가 연준의 현 예상보다 얼마나 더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단서 중 하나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XRP가 단기 하락세를 보이고 있음에도 고래 주소들은 활발한 거래를 이어가면서 매집에 나서고 있다라고 크립토퀀트 기고자가 분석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는데요. 이 분석가가 보여주는 것이 뭐냐면 CVD라고 해서 현물 테이커 누적 거래량 데이터 CVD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매수량에서 매도량을 뺀 값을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더한 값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해하기 쉽게 색깔로 말씀드리면 지금 그래프에서 보시는 이 빨간색은 매도량이 우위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녹색은 매수량 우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가장 오른쪽에 보시면 최근 90일간 XRP가 매수 우세 구간으로 전환이 되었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분석가도 이것을 분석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데이터에서도 나와 있고요. 그런데 현재는 시장 심리 때문에 떠나가는 개인 투자자분들도 상당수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 데이터 상으로는 고래들은 매집을 하고 있다. 그것도 90일간 이렇게 매수 우위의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데이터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향후 전망을 부정적으로 본다면 이 직전에 빨간색에서 노란색, 녹색으로 전환이 되지 않았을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녹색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결국에는 고래들은 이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는 향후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단서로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쉽지 않은 시간이실 겁니다. 금리 하락 사이클에 이렇게 오랜 시간 암호화폐 변동성이 이어진 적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만큼 암호화폐 환경을 둘러싼 여러 가지 환경들이 과거와 달리 변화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암호화폐 투자 시장을 둘러싸고 기존 투자자들, 그리고 새로운 투자자들, 거시경제, 정치, 그리고 새로운 제도권 등 모든 것이 얽혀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이 모든 것이 시간이 과거보다 걸릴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오늘 코인베이스 CEO가 한 이야기가 기억에 남는데요. 그는 디지털 자산이 살아남을 세 가지 이유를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 정부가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가상자산을 위한 규제 명확성이 강화된 점, 그리고 대형 금융기관과 핀테크 기업이 가상자산과의 통합을 진행 중이라는 점이라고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하면서 그래서 디지털 자산은 지속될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참고하실 수 있도록 공유해드리지만 결국 투자는 모든 개인의 판단과 분석의 몫입니다. 그만큼 스스로의 책임도 요구되는 것이고요. 현재의 변동성에 장에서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서로 공유하면서 어떠한 방법이든지 이 시기를 현명하게 잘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